안녕하세요. 어, 저는 김서영이라고 합니다. 어, 만나 뵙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저는 정신분석학을 전공했는데요. 정신분석학은 어, 생소한 학문처럼 느껴집니다. 제가 선생님들께 여쭤봤어요. 어떤 게 제일 먼저 떠오르세요? 그랬더니 심리상담 이렇게 말씀해 주셨고요. 네, 맞습니다. 사람들하고 이야기하면서 그 사람의 문제를 알아가는 학문? 그게 정신분석학 맞습니다. 어, 또 어떤 게 떠오르세요? 그랬더니 구강기, 항문기, 예, 막 이렇게 하세요. <laughs> 구강기, 항문기 이상하죠. 이거 자녀들과 식탁에서 오손도손 할 수 있는 말은 아니죠. 정신분석이 욕을 많이 먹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게 굉장히 중요한 개념일 수도 있습니다. 제가 오늘 정신분석이 무엇인가 먼저 보여드리려고 소개를 이렇게 드립니다. 항문기, 구강기 왜 중요한가 하면요. 사람이 딱 태어났을 때는 동물은 다른 동물 잡아먹는 거 괜찮잖아요. 그 야만의 상태로 태어난다는 거죠. 그런데 엄마가 안아줘요. 그리고 목덜미 이렇게 만져주고 젖도 먹여주고 엄마에 해당되는 사람이 엄마가 아니라면 보살펴줘요. 그러면 어, 뭐가 엄마라면 뭔가 이렇게 따뜻한 게 또 다른 사람이라면 우유가 따뜻한 게 이렇게 뭐가 오면서 내가 배가 고팠는데 배가 좀 채워지고 위장이 채워지고, 입이라는 거는 배고프면 뜯어 먹는 거잖아요. 옆에 있는 거 아무거나 뜯어 먹으면 되거든요. 그런데 그 혼돈 자체인 에너지가 구강기를 거치면서 길이 나는 거예요. 이야기가 생기는 거예요. 아, 어, 뭐가 좋은 게 들어온다. 어, 기분도 되게 좋아. 뭔가 나를 이렇게 막 만져주고 내가 안전한 것 같고, 또 뭔가 이렇게 표시를 하면 바로, 바로 누가 날 좀 다독여주고, 아, 이거 먹으면 안 되겠구나. 엄마 하나, 한 사람이 생기는 거죠. 그 에너지의 혼돈, 혼돈 그 자체인 에너지에 길이 나는 그 과정이 구강기, 또 항문기, 배변, 와, 더럽잖아요. 근데 응원해주죠. 아유, 잘했어. 아유, 잘했어. 그러면 어, 이게 뭐 좋은 거란 말이에요. 응가를 했는데 이게 좋은 거예요. 선물이에요.
그러니까 내 몸에 있는 것들, 내 몸으로 들어가는 것들, 내 몸에서 나오는 것들, 그런 것들에 길이 생겨요. 그 길이 생긴다는 건 사연이 생긴다는 거예요. 서사가, 이야기가 생긴다는 거예요. 왜 엄마 이야기하면 울컥하세요, 다들? 이야기잖아요. 우리 엄마, 우리 엄마가 어, 어 그럼 벌써 어휴, 막 울컥하죠. 그 이미지가 확 지나가죠. 엄마 힘들었던 거. 이야기잖아요, 다. 그 이야기가 야만의 상태에서 문화의 상태로 어, 길이 나는 거죠. 길을 낸다. 그게 뭐 구강기, 항문기, 뭐 서, 왜, 왜 뭐 남근기 뭐 이런 것도 있지 않냐. 왜 맨날 성 이야기만 하냐. 이렇게 또 말씀을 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어, 범죄를 보면 항상 폭력 그리고 성, 이 부분이 야만의 상태로 나타나잖아요. 거기 길이 난다는 건 또 그걸 통제할 수 있게 된다는 뜻이에요. 어, 근친상간 안 돼. 그것도 길이 나는 거죠. 이 하나하나의 혼돈에 길이 나는 과정, 그게 구강기, 뭐 항문기, 남근기 뭐 이렇게 어, 우리가 좀 생소한 어, 개념으로 어, 부르는 그 중요한 단계들의 이야기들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이야기 안 할 거예요. 다만 야만에서 문화로 나아가는 그 과정에 대해서 잠깐 다음 시간에 말씀을 드릴 거예요. 또 꿈 분석 이렇게 말씀을 아까 해주셨어요. 우리 오 강으로 진행하는데 마지막 시간에 꿈 분석 할 겁니다. 그래서 어, 꿈 분석 하실 수 있게 해드릴게요. <laughs> 네, 꿈을 조금 적어보시면 어떨까요? 그때까지. 그래서 어, 딱 그때 어, 조금 이제 편하게 꿈 분석 하실 수 있도록 제가 집중적으로 한 번은 꿈 분석만 어, 말씀을 드릴 거예요. 정신분석이 뭘까? 어, 그 이야기부터 시작해서 어, 야만에서 문화로 나아가는 그 근본 원칙이 뭘까? 프로이트는 동일시라고 부릅니다. 동일시. 엄마가 내 마음에 있어요. 맨날 맨날 엄마가 맞아요, 아빠한테. 그러면 이 아이의 마음속에 엄마, 매맞는 엄마 있죠. 그건 늘 안고 다니죠. 이 아이 행복할 수 있을까요? 행복하려고 하면 바로 밀려오는 건 죄책감. 우리 엄마 그러고 사는데 내가 행복하면 안 되죠. 그러니까 더 폭력적으로 대하기도 하고 내가 지금 만나는 사람을.
동일시 내 안에 누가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행동이 달라져요. 그래서 그 이야기를 그럼 어떻게 해야 어, 소위 프로이트가 야만에서 문화라고 이야기하는 이게 삶의 방향성이라고도 부를 수 있는 어떻게 보면 행복의 방향성, 행복하기 위한 길, 여정, 그걸 어떻게 한번 어, 고민해 볼 수 있을까? 동일시를 중심으로 다음 시간에 한번 말씀드려 볼 겁니다. 세 번째는 어, 그래도 또 우리 해야 되는 이야기가 근본적인 축에 대해서 이야기했다면 어, 우리 아이, 내 아이의 이야기, 아이도 행복하고 나도 행복하고 그 이야기 한번 거치고, 그 다음에 네 번째 넘어가서 그러면 어, 매일매일 좀 문제들이 참 많은데 이걸 어떻게 좀 하면, 하면 어떻게 정신분석을 좀 쓰면 내가 그 문제들을 잘 해결할 수 있고 잘 대처할 수 있고 관계를 회복할 수 있을까? 그래서 어, 정신분석학과 정신분석과 싸우는 정신분석과 전혀 다른 분석심리학이라는 이론 자체를 좀 활용을 해볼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요거는 어, 급이 하나 올라간 거죠. 내 아이의 이야기까지는 뭐 근본적인 이야기들, 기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어, 사 강에 가면 이제 매일매일 선생님들 하실 수 있는 거 조금 여러 가지 이야기 버무려서 어, 정신분석과 정신분석을 벗어난 치유 이야기도 같이 한번 해볼 거예요. 그리고 맨 마지막에는 꿈분석으로 끝날 겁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백만인을 위한 정신분석이라고 제가 어, 주제를 잡았습니다. 선생님들 하루하루 일상에서 나를 위해서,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또 내가 미워하는 사람들에 대처하기 위해서, 나를 괴롭히는 사람들 해결하기 위해서, 관계성 회복하기 위해서 사용하실 수 있게 백만인을 위한 정신분석이라고 잡았습니다. 오 주 강의 내용 이렇게 구성을 할까 합니다. 일단 오늘 정신분석학이란 무엇인가? 정신분석학의 목표는 치유. 내가 나아야죠. 내 문제들 해결돼야죠. 그래야 변화가 가능하죠. 변화가 가능하다는 건 내가 성장하고 성숙하고 앞으로 나간다는 뜻일 겁니다. 그게 행복으로의 방향성 아닐까. 결국은 이건 한, 한 단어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변화라는 단어.
두 번째, 인간관계의 근본 원리로서의 동일시 이야기 하면서 어, 좀 큰 이야기를 해보려고요. 야만에서 문화로, 어, 전쟁도 막자, 범죄도 막자. 프로이트가 그 얘기를 했어요. 그 말씀드리겠습니다. 내 아이의 이야기, 이유, 이유, 젖 떼기, 젖을 떼는 과정, 이유가 필요한 사람들, 그리고 어, 나도 내 아이도 행복한 삶 어떻게 살 수 있을까. 네 번째는 프로이트의 천적, 프로이트가 너무나 싫어했던 융. 예, 프로이트는 정신분석학의 창시자고 융은 분석심리학의 창시자예요. 열아홉 살 차이 나는데요. 융이 새까만 후배인데도 그렇게 프로이트를 예, 싫어합니다. <laughs> 왜 맨날 선생님은 성 이야기만 하십니까? 뭐, 어, 왜 신비한 이야기들, 신화에 대한 이야기 안 하십니까? 그래서 어, 프로이트와 융, 정신분석과 분석심리학, 그 이야기를 선생님들께서 활용하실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오 강, 어, 그 다음에 꿈 이야기, 정신분석이 꿈꾸는 세상, 내가 꿈꾸는 미래, 어젯밤 꿈이 들려주는 내 이야기. 왜 어젯밤 과거인데 내 미래의 이야기가 나올까요? 꿈이 선생님들 문제를 가르쳐줘요. 그러면 그거 분석하시잖아요. 개꿈은 없습니다. 프로이트의 지론입니다. 개꿈은 없습니다. 존재하지 않습니다. 꿈은 내 문제를 드러냅니다. 자극이 돼야 꿈에 나오거든요. 자극이 된다는 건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도 줍니다. 융하고 프로이트하고 만나면 해결이 됩니다. 아, 다들 프로이트를 하거나 융을 하는데요. 저는 이론 프로이트 공부하고 분석은 융으로 받았어요. <laughs> 그래서 예, 둘 다 믿습니다. 종교입니다. 종교입니다. 저는 융도 믿고 프로이트도 믿습니다. 못 믿으면 못하겠죠. 정신분석의 꿈 이야기 변화를 위해서로 끝내겠습니다. 오늘 그럼 정신분석학이란 무엇인가? 목표는 치유. 몰라요? 우리가 뭐 어떻게 하고 있는지. 그런데 이상하게 점점 피골이 상접해져요. <laughs> 점점 얼굴이 너, 다른 사람 다 알아요. 근데 나만 몰라요. 내가 문제가 있는 거잖아요. 너무 참고 계시는 거잖아요. 나만 몰라요. 치유는 관찰부터 시작하겠죠. 그래서 치유 이야기, 그리고 치유가 만약에 된다면, 그 변화가 가능해진다면 그럼 성숙으로 가는 길, 자연스럽게 행복으로 가는 길 열립니다. 프로이트의 환자들은 그게 문제가 됐던 사람들이에요. 치유 이야기 시작해볼까요? 미숙한 사람들의 이야기죠.
어떤 게 더 좋은 것 같으세요? 완전함, 완벽함, 확실함 대 불완전함, 불완벽함, 불확실함. 전자가 좋은 걸까요? 저거 아주 아주 피곤하게 합니다, 우리를. 저거 안, 저거 안 좋은 겁니다. 그렇죠. 강박적으로 뭘 해야 되고, 물론 좋을 때도 있어요. 목표가 있을 때 좀 성숙한 경우에는 괜찮아요. 그런데 성숙하지 못한 경우에 강박이면 에너지를 거기 낭비하죠. 예를 들어 손, 손 백 번 씻고, 또 우리 나올 때 우리 하는 예, 그, 그, 의, 의례들 있지 않나요? 의식들 이렇게 뭐 불 몇 번 껐다 켰다, 뭐 저 들어가서 이제 예, 가스 한번 보고 뭐 그 몇 가지 우리 하는 거 있지 않나요? <laughs> 그 정도는 괜찮은데 그게 점점 점점 많아져요. 규칙이 같이 살 수가 없게 되는 거죠. 예를 들면 누군가 친구와 같이 있다거나 아니면 결혼을 해서 부부가 같이 왜 치약을 끝부터 짜라니까 <laughs> 내 규칙, 내 규칙이 있는데 수건을 이렇게 쓰라니까. 너무나 많은 규칙들 어, 우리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웬만한 규칙은 괜찮은데 성숙하지 못한 경우는 그게 내 아, 족쇄가 됩니다. 그러니까 그건 완벽함에 대한 착각이죠. 완벽할 수 없죠. 균은 항상 있습니다. 균들은 항상 여기 묻어 있어요. 묻어 있어도 괜찮잖아요. 그걸 털어버리려고 백 번을 씻다 보면 다른 일, 그 시간에 할 수 있는 일들을 못하게 되잖아요. 불완전함이 완전함보다 강합니다. 그게 정신분석이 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제일 큰 어, 이론적인 선물입니다. 불완전함이 완전함보다 강하다. 완벽함보다 불완벽함이 오히려 더 완벽한 경지로 우리를 데려다준다. 불확실함이 확실함보다 더 사실은 상황을 잘 설명한다. 불확정성의 원리, 하이젠베르크, 과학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다 확실한 건 줄 알았어요. 근데 불확정성의 원리 뭐 이런 게 나오는 거죠. 근데 그게 우리 세상을 설명하는 거예요. 작은 세계는 그걸로 설명해요. 유클리드 기하학, 그게 전부인 줄 알았어요. 비유클리드 기하학 나오죠. 깨는 것, 완전함을 깨는 곳, 그곳에 발전이 있고 성숙이 있고 성장이 있고 우리를 앞으로 나가게 하는 에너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완벽한 완전함, 확실함, 거기 갇히면 우리 인생이 좀 불행해집니다.
어디가 아픈 걸까? 프로이트를 찾아왔습니다. 아픈 사람들이. 그런데 다양했어요. 문제가 되는 사람들은 이유 없이 아픈 사람들. 아무리 뭐 조사를 해도 검사를 해도 안 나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엠알아이를 찍죠. 허리가 아파 막 이러면 안 나와요. 고삼인데 허리가 자꾸 아프대요. 엠알아이 찍었어요. 너무 비싸잖아요. 근데 아무것도 안 나왔어요. 대학 가서 엠티 한 번 갔다 와서 나았어요. 우리 그럴 때 많잖아요. 행복할 때 야단 맞으면서 애 밥 먹으면 체하잖아요. 걔 꼭 체하잖아요. 마음이 몸하고 딱 달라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검사를 아무리 해도 안 나오는데 아프대요. 근데 우리 어떡하죠? 엄마는 굶었어! 이렇게 하죠. 아빠는 어떻게 했어? 그 정신분석의 기본은요, 선생님. 정신분석의 기본, 기반. 프로이트가 우리에게 계속 반복해서 얘기하는 거. 아프다 그러면 그게 진실이야. 이렇게. <laughs> 아프다 그러면, 힘들다 그러면, 괴롭다 그러면 그게 그 사람의 진실입니다. 의사가 눈으로 보니까 혹이 있어요. 그래야 아픈 건가요? 우리 그렇게 생각하는데 정신분석에서는 그게 아니죠. 아프다 그러면 상대적인 게 아닙니다. 걔한텐 정말, 또 그 사람한텐 그게 정말 괴로운 거예요. 그냥 인정해주면 된다고 말합니다. 프로이트가. 정신분석의 기본입니다. 아, 그렇지 않을 이유를 댈 필요가 없어요. 그렇지 않을 이유를 자기가 알고 있다면 아프지도 않아요. 그것 때문에 내가 나을 수 있다면 아프지도 않아요. 뭐가 무서워요? 그러니까 하나도 안 무서운 거야. 그래서 나 안 무서울 수 있다면 아예 안 무서워요. <laughs> 처음부터. 그러니까 이것도 얘기하죠. 윽박지르지 마라 이렇게 말합니다. 뭐 못하겠다는 거를 윽박질러서 하게 하는 거. 그거는 이유를 찾아가고 그게 왜 문제가 됐지? 를 찾아가는 그 서사 원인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내가 개입해서 아니야, 이건 그런 거야. 그러면 그렇게 받아들여질까요? 절대로 그렇게 안 받아들인다는 거죠. 그게 프로이트가 우리에게 들려주는 이야기입니다. 아픈 사람들 이야기고요. 불행한 사람들 이야기입니다. 왜 불행한가요? 반복을 못 벗어나는 거예요. 늘 똑같은 걸 계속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어떤 것을 고를까요? 우리 이렇게 물어보네요. 이거 프로이트의 질문이에요. 히스테리적인 비참, 일상의 불행. 요게 답이라는 거죠.
그런데 행복한 삶이란 무엇인가 굉장히 실망하실 것 같은데요. 프로이트가 행복한 삶, 행복하게 해주세요. 그랬더니 어, 글쎄 한순간 한순간이 늘 그렇게 매순간 행복합니까? 이렇게 물어보면서 진짜 문제는 우리가 히스테리적 비참에 빠지는 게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아무것도 못하게 되고 무력해지고 뭔가 내, 나 자신이 아닌 그 느낌, 아픈 거죠. 병원에 가도 별 이상이 없는데 내가 좀 약해요. 약해져요. 히스테리적 비참이라고 부르는데요. 그 히스테리적 비참이 아니라 일상의 불행 정도가 되면 이제 행복으로 출발할 준비가 됐다고 이야기해요. 프로이트가. 무슨 말인가 하면 아이, 운이 좀 없었어. 이렇게. 아, 오늘 힘들었어. 그냥 그 정도는 일상의 불행이에요. 그런데 저거 좀 죽여버려야 돼. 뭐 이렇게 된다거나 아니면 밥도 못 먹고 막 잠도 못 자고 어, 정신과 치료 받으면서 막 이거는 히스테리적 비참이죠. 그래서 히스테리적 비참에서 일단, 일단 정신분석의 목표는 히스테리적 비참에서 일상의 불행으로 벼, 바꾸는 거. 우리의 문제들을. 그렇게 되면 좀 든든해지는 거예요. 시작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행복한 삶이란 일상의 불행, 그게 만만해질 때 시작이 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렇다면 정신분석의 목표는 무엇이냐? 반복에서 벗어나는 것. 늘 하던 것, 거기서 벗어나는 것. 치유라는 건 내가 늘 하던 것. 어, 내가 정말 싫다고 하는데 내 앞에 있는 사람이 빨간 버튼을 누르면 싫어! 파란 버튼 누르면 어 좋아! 이렇게 하는데 한 이삼십 년을 계속 빨간 버튼만 계속 <laughs> 누르는 그런 경우가 정말 있습니다. 더더구나 이게 가정에서 일어난다면 내 와이프가, 내 남편이 뭘 좋아하는데 싫어한다고 늘 요거 누르면 팍 튀는데 또 왜 튈까를 같이 뭐 이게 아니라 계속 누르 <laughs> 계속 누르고 내가 이걸 누를 때 왜 튀냐 너는 이렇게 튀죠. <laughs> 그걸 원인을 같이 찾아야 그러니까 그런 방식의 반복들이 우리를 불행하게 하는데 잠깐 멈추어서 관찰을 하면 빨간 버튼을 누를 때 튄단 말이에요. 그럼 어, 왜 튀지? 로 시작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우리 한번 프로이트를 만나볼까요? 천팔백오십육 년에 태어나서 천구백삼십구 년에 어, 죽었는데요. 프로이트 할아버지는요, 보통 사람들이 이렇게 가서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프로이트는 정신분석을 창시한 사람인데 의사입니다. 이렇게 가서 여기서, 여기서 돌아가셨어요. 이렇게 여기서 돌아가셨어요.
그러니까 팔십삼 세에 맨 마지막까지 유태인인데요. 문제가 되는 논문들을 계속 발표를 하다가 맨 마지막에는 모세는 이집트 사람이야! 그러고 돌아가셨어요. 모세가 이집트 사람이라고 왜 그랬을까요? 반복을 깨는 걸 정말 몸소 실천하시고 몸소 보여주시고 돌아가셨어요. 그때 돌아가실 때쯤이면 삼십구 년 저 때면요. 나치가 프로이트 책 다 불태우고 히틀러가 집권하고, 그러니까 그때 유태인이니까요. 그걸, 그걸 계속 보고 경험하면서 안 된다! 정신분석은 맞서 싸우겠다! 뭐 이걸 한 게 아니고요. 모세가 이집트인이야. 이걸 논문을 굉장히 오랫동안 그 논문을 써요. 왜 그랬을까요? 그게 아마도 프로이트가 히틀러에 저항하는, 대항하는 한 방식이 아니었나 싶기도 해요. 워낙 늘 하던 거를 한다. 이거는 안, 그건 나쁜 거라는 생각을 하, 하기 때문에 조금 불편하면 빨리 바꿔요, 프로이트는. 근데 가만히 보니까 유태인, 너희들, 종교, 어, 너희가 믿는 모세, 뭐 이렇게 하면서 어, 유태인을 어, 압박하고 박해하기 시작하니까 프로이트가 어떻게 하느냐 하면, 아, 문헌조사를 해봤더니 프로이트, 어, 그 프로이트가 진짜 문헌조사를 해요. 그랬더니 모세가 이집트 말인 거죠. 그러니까 아, 모세가 이집트 사람이었다는 자료들이 많더라. 그러면 이집트에서 어, 모세가 가지고 나온 종교는 이집트 종교였을 거다. 이집트에 일신교가 있습니다. 있었습니다. 근데 없어졌어요. 그 마지막 후손일 거라는 거죠. <laughs> 그러한 방식으로 막 이제 그 서사를, 환상 서사를 막 쓰면서 뭘 하느냐 하면 어, 제목이 부제가 이렇게 들어가요. 만약 모세가 이집트인이라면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러면 유태인을 그러한 방식으로 유태인이 독일인일 수도 있지 않을까? 뭐 이렇게 <laughs> 연결될 수 있지 않을까요? 모세가 이집트인이라면 나도 니, 너희들이 정한 거, 너희들이 이건 이집트, 이건 뭐 이, 그러한 방식으로 유태인, 독일 이러한 방식으로 나누는 거, 그걸 완전히 뒤집을 수 있는 서사도 가능하다. 왜 그게 인간을 판단하는데 문제가 되지? 라고 이야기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어, 우리는 어, 정신분석 이야기할 때 한 사람의 고통에 대해서 이야기해요. 그런데 그것과 더불어 많은 사람들의 고통, 프로이트가 그걸 당했었고요. 유태인이니까 항상 박해받았고 또 나치의 만행을 받고 그 이야기들도 우리가 같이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 범죄 이야기, 전쟁 이야기가 나오는 겁니다.
행복으로의 길, 행복으로의 여정이라면 그런 것도 막을 수 있어야겠죠. 저는 프로이트가 워낙 어려우니까 프로이트를 재해석한 라캉이라는 어, 정신분석가 의사입니다. 라캉의 이론을 전공했습니다. 그래서 라캉의 이론도 어, 라캉의 시선을 통해서 정신분석을 다시 푸는 셈이에요. 프로이트와 융이죠. 천적입니다. 처음에는 굉장히 친했어요. 프로이트가 무의식 이야기할 때 융이 스위스에서 와, 정말 대단하신 분이다. 열아홉 살 어리니까요. 이분을 좀 따라야겠다. 믿고 따를 수 있을 것 같다. 해서 어, 스위스에서 융을, 융이 프로이트를 만나러 빈에 와요. 그리고 둘이 만나고 아, 정말 밀월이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네가 정신분석협회 회장해라. 막 이렇게 하면서 너는 내 아들이다. 그런데 이제 곧 어, 몇 년 지나 바로 결별을 하게 되고 융은 프로이트를 완전히 떠나버리게 됩니다. 천구백이십, 천구백십삼 년 정도가 되면 다시는 이제 안 만나게 됩니다.